자, 레트로폴리스가 뭘 말하냐면 쥐들의 도시예요. 근데 한때 영광의 도시였는데 지금은 몰락해서 새로운 곳에 이제 이전해서 어, 새로운 레트로폴리스를 건축한, 건국해 나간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래서 아주 귀엽게 생겼어요, 애들이. 침착하게 여기다가 장창병이랑 경비병 깔아줍니다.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되네. 이게 다 여러분 때문입니다. 이렇게 매번 아마 일 분마다 어, 라운 그 뭐야 그 마을로 침공이 들어옵니다. 적들이 밀고 들어와요. 그거를 이제 막아내면서 진행하면 됩니다. 저 이제 온다 온다 큰 거 온다. 어, 어휴, 왼쪽에서 오냐? 아이 진짜 악어 거북이 오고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침착하게 침착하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침착하게 하면은 얘네 혹시 모르니까 오른쪽에서 안 오거든? 이걸 끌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다 모이게 할 수 있어. 애들이 옵니다. 너무 느리지만. 때려박고. 아, 나 모르고 왼쪽에다가 왼쪽에 올 줄 모르고 오른쪽에다 다 때려박았네. 트레뷰셋 계속 계속. 어 뭐야? 아이씨 잠깐만, 트레뷰셋 내가 썼잖아. 좋아요. 계속. 와 좋아요. 피 닳고 있어. 트레뷰셋이 답이었다 여러분. 트레뷰셋이 다시 답이었습니다. 잠깐만 갈고 카드 갈고. 뭐냐 나 멍 때리고. 장창병이라도 깔어. 계속 깔어. 불지 깔어. 수호자 깔어. 계속해 계속해. 계속 계속 돌려. 계속 돌려. 할 수 있어. 돈 다 써. 상관없어. 돈 다 써도 되잖아 이제. 돈 다 써도 됩니다. 불지 깔어. 깔고 건물세로 돈 벌어. 또 돌려. 괜찮아. 계속 돌려. 계속 돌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카드 이 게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건물세 또 하고 또 돌려. 괜찮아. 돈 많아. 나 돈 많아. 돈 많아. 깔고 불지 깔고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그래 하고 건물세. 근데 잠깐만 이제 슬슬 조금 조금 딸리거든요. 이제 약간 약간 쪼들리기 시작하거든요. 잠깐만 여기서 돌 한 번씩 깔아주면 되나. 돌 굴러가요. 그리고 돌 내가지고 어 여, 여기 얘네 잔챙이들 한 방에 잡아버리자 그냥. 잔챙이 잡고. 아 저거 가르침 누가 뱉냐. 어 자, 아니 뭐야 이거 왜 풀려? 아니 왜 풀리는데 진짜. 여기다가 해주고 그리고 쭉 가면서 요거 하나씩 주워가요. 이렇게 이렇게 주워가요. 돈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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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쭉 수거를 한번 쫙 해가면 여기다 또 다 깔아버릴 수가 있다. 자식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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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들. 악어거북 니가 뭔데. 어 갈고 좋습니다. 아유 좋아요 좋아요. 장창병 부지 수호자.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는 안 오죠. 어차피 상관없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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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막았어 막았어. 이건 막았죠. 이건 막았죠. 건물세 돈 벌고. 아 좋죠 너무. 근데 얘가 왜 이렇게 안 죽냐. <laughs> 얘가 지금 불타면서 괴로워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불타면서 너무 괴로워하고 있는데 카드 갈고 수호자 밀, 밀쳐내자. 건물세 창병 임대는 임대는 여기다가 깜짝 상자 어차피 의미가 없어. 왜 이렇게 안 달어 이거. 잠깐만. 아, 또 돌 주워야겠다. 이거 뭐 누가 힐해줬냐? 일반 애들 일단 잡고 그리고 여기다가 잡고 돌멩이로. 쟤네 아직 오는데 한 세월이죠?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컨트롤 해가면서 컨트롤 쭉 해주면서 좋습니다. 불지 깔고 장창병 깔고요. 수호자 깔고요. 건물세 걸고요. 홍대 홍대 곡창 어차피 의미 없어 지금. 자, 그리고 얘네 지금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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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뭔가 좀 이상하다. 뭔가 좀 이상하죠? 뭔가 좀 이상하다 이 말이야. 일단 이거 일단 여기서 뭔가 할 게 없을까? 투석병이라도 해야 되냐? 수리병! 답은 수리병이냐? 그런 듯? 스콜피온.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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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깨졌어? 어, 깨졌어! 미친! 야, 이거 깨졌어! 어떡해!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야, 이거 어떡해! 아니, 이거 왜 깨졌냐? 수, 수리병. 아니, 왜 깨졌지? 미쳤어. 잠깐만, 안 돼! 안 돼, 여기까지 와놓고. <gasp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컨트롤, 컨트롤. Aim, aim, aim 실력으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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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반피 깠어, 반피 깠어. 잠깐만. 일단 얘네도 다 왔거든요. 여기까지 왔거든요. 일단 와줬거든요, 애들. 잠깐만, 잠깐만. 어, 그리고, 그리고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어, 철거, 철거 카드 가지고. 얘네 지금 철거할 수 있냐? 안 돼, 안 돼. 아, 이게 철거가 안 되네. 아, 잠깐만. 진정, 진정하고. 일단 여기다가 이거 철거해보고, 그 다음에 곡창 대신에 저기서 나중에 얘네 뽑아가지고 와야 될 것 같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해가지고 망고넬 깔고, 망고넬 깔고, 망고넬 깔고. 망고넬은 기절 효과가 있죠. 어, 인구. 곡창. 인구는 어차피 지금 많이 남았을 거야. 애들이 많이 죽어가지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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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오고, 갈고. 곡창은 지금 필요가 없어요. 불지. 아, 망했다. 수리병, 장창병, 수호자. 어, 건물세. 잠깐만, 잠깐만. 아, 얘네 지금 여기서 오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 큰일 났어. 여기까지 해놓고 이거 진다고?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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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돌 떨구고 잡고, 일단은. 자, 일단 잡고. 돌, 돌 떨구고 잡고. 트레부선 어디 갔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뇌, 뇌정지, 뇌정지. 일단 뭐 하나 해봐. 발리스타. 좋아. 왜, 왜 이렇게 끝이 없이 와? 잠깐만. 너무 끝이 없잖아. 잠깐만. 수호자, 건물세, 불지, 수리병. 아, 얘네 기절을 하는구나. 이렇게. 얘네도 기절 효과가 있어요. 발리스타 됐다. 와, 씨. 잠깐만요. 해놓고 여기 가서 증축카드 얻어와서 증축하고 발리스타 증축. 아! 저 뭐야? 증축이 왜 안 돼? 뭐, 뭐야, 뭐야. 건물세 일단. 수호자 깔고, 잠깐만요. 수리, 수리병, 수리병 깔고, 불지, 불지 깔고, 잠깐만. 그리고 시간, 잠깐만, 잠깐만. 야, 여기.
아, 제발. 아니 제발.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됐다, 됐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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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겼어, 이겼어. 아니 증축이 왜 안 돼 근데. 아, 이겼어, 이겼어. 아, 이걸 미친. 아니 개 힘들어 진짜. 아, 레, 래트로폴리스 건국! 거대한 위협을 막아내자. <laughs> 거대한 위협이라는 건 악어 거북을 말합니다. 레트로폴리스의 모든 쥐들이 시청으로 몰려와 당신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위대한 오트밀 만세! 래트로폴리스 만세! 레트로폴리스는 이제 어떤 위협에도 맞서 싸울 수 있는 단결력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도시에서 당신이 더 이상 할 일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이제는 전설 속 영웅처럼 조용히 물러나 방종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러난다. 통치를 마치고 방종합니다. 아, <laughs> 마지막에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진짜. 그냥 와, 이걸 이걸 성공하네. 실패하는 줄 알았어요 진짜. 증축이 안 되네. 왜 안 됐을까 아까? 아, 자동으로 레벨 이가 먼저 지어졌나? 네, 그거 뭐야, 저거 조력자가 있었잖아. 조력자가 효과가 발동했나 보다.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건축가는 <laughs> 쉽게 깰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 정말 쉬웠죠?